하면 돼?
어,
야, 잠깐만, 나 눈 아파.
가버려 올라가버려.
나 눈 아파. 잠깐만, 나 눈 간지러. 나 눈 간지러. 어떡해, 나 눈 간지러. 안녕하세요, 아후라입니다. 자, 오늘의 스턴트 레이스는 듄 스파이럴 레이스. 자, 오랜만에 <laughs> 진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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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랜만에 듄사모 분들이 좋아할 만한 듄 레이스가 돌아왔습니다.
듄듀네.
자, 그럼 바로 한번 시작해보도록 하죠. 오케이, go go.
띠.
좋아. 이번엔 토스형까지 했어. <laughs> Go go 띠. 아, 그럼 듄이면 뭐 딱 오케이, 듄만 쓰세요. 듄만. 다른 차 쓰시면 안 됩니다.
어, 페드로 산체스다.
듄만 쓰세요. 쓰세요. 쓰세로.
아니,
시세로. <laughs> 시세로.
시세로?
다크 브라더후드 스카이림.
스카이림?
아, 사신의 PD님 follow 감사합니다. Follow follow me. 오, follow follow me와 함께 시작합니다. 잠깐만, 나 차량 색깔 안 바꿨다.
와, 묵직하다.
와, 지린다.
듄듀н.
묵직하다.
나 색깔 안 바꿨다. 망할. 나 까만색으로 했다.
괜찮아.
아,
야, 안 보여.
안
<laughs>
안 보여.
보여.
<laughs>
비켜!
비켜!
듄듀나게.
듄 듄.
잠깐만, 저거 뭐죠? 저거 뭐죠?
아, 하, 하,
아,
아싸, 지금 가야지.
아까비.
아,
아, 안녕.
<laughs> 이게 뭐해?
<laughs>
늦게 가도 못 감.
먼저 가.
야, 이거 듄으로 월라이드가 돼?
먼저 들어가. 먼저 들어가. 먼저 들어가. 저거 튕긴다 이제. 서로 부딪혀서 튕긴다.
아, 기규!
아, 잘 있어.
아! 응, 올라가야 돼 그거.
야, 이거 되긴 되는 거야?
<laughs> 될 수도.
내 했어.
뭐, 나 먼저 갈게. 나 먼저 갈게.
먼저 가,
토스 형 비켜줘.
야, 이거 무조건 산체스로는 100% 안 되는 거네.
오케이. 당연하지. 탔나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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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탔다. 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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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탔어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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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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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go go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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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, 탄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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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탔다.
아, 이거 뭐야?
아, 이거 안 타죠.
형, 이거 마지막에 뭐 있어? 마지막에 뭐 있어? 그냥 올라가면 끝이야?
탄다, 탄다, 나도 탄다.
형, 토스 형, 이거 해봤어? 이거
쭉 올라가, 쭉 올라가,
나도
올라가면 끝이야?
쭉 올라가.
탄다.
올라가면 끝이야, 그냥? 잘 올라가기만 하면 돼?
어,
야, 잠깐만, 나 눈 아파.
가버려, 올라가버려.
나 눈 아파. 잠깐만, 나 눈 간지러. 나 눈 간지러. 어떡해, 나 눈 간지러.
저기 한 번만 올라가기 시작하면
이거
아, 잠깐만, 나 눈
끝나는데.
언제까지 올라가야 돼?
간지러. 잠깐만, 나 눈 간지러. 어떡해, 살려줘. 나 눈 간지러.
그러면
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눈을 뽑아!
아, 나 눈 간지러.
<laughs> 눈을 뽑으래, 씨, 인성 봐.
아,
야야야, 안 돼! 너 다
딱.
제발.
올라왔잖아.
제발.
오케이!
이거 언제까지 올라가는 거야, 근데?
찍었어!
아니, 이거 어떻게 하는 거야?
벽타기 하는 요령 똑같아.
이거 요령이 똑같은데 이거 자동으로 되는 게 아니라서
벽타기 하는 거야, 이거.
약간 그 조절을 해줘야 돼. 난 그리고 클리어를 했어. <laughs> 이게 30분이
아.
어우,
걸린다고요? 무슨 소리야. 이거 금방 깨네.
무슨 소리야?
금방 깨네요. 예, 30분이나 걸리긴 무슨 30분이나 걸려.
이건 등급 15% 책정해야겠는데.
맞아요.
에이, 금방 끝나겠네.
에이.
이거 랩 한 바퀴인데 금방 끝나겠네.
꿀러?
시끄러워요.
응? 나랑 기규 끝나면 끝인데?
<laughs> 할렐루야.
어?
<clears throat> 기규도 올라왔네.
벌써? 벌써?
나 올라왔어.
기구 떨어져라, 기구 떨어져, 기구 떨어져.
기규야, 너도 올라왔지? 올라와서 체크포인트 찍었지?
난 이미 위에야. 난 이미
그치?
아, 이거 계속, 아.
위에야.
우린 끝났어.
수고.
<laughs>
<laughs>
아, 거참.
아, 김어디.
아니, 이게 자꾸 바퀴가 떨어진다고.
아, 야, 야, 야. 그래, 잠깐만, 아, 실패했다.
아, 그러니까 조절을 잘 해주세요.
아, 안녕하세요.
그 조절을 했는데 떨어진다고.
잠깐만, 기규야, 너 먼저 가. 난 돌아가야 돼. 난 돌아가야 돼.
뭐야, 이거 도는 거야, 계속?
한 5바퀴인가 돌아.
아, 미친.
<laughs> 거기서 5바퀴인가 돌아, 거기서.
진심. 와, 진심 무슨,
<laughs> 개미쳤어. 왜 만들었는지 모를 코스야, 지금 이건.
와, 이거 왜, 4km인지 왜
<laughs>
올라간다!
그랬는데. 이게 있었구만. 이거 한 두 바퀴 도는 것 같은데.
어머나. 아, 야, 아까 이거 녹화하기 전에 듄은 그 듀일리 안 된다 그랬잖아. 하네?
오! 그러니까.
<laughs>
올라간다, 올라가, 떨어지지 마, 떨어지지 마, 올라가.
이거 한 번 자리 잡으면 절대 안 떨어짐.
알아.
그니까.
듄이 너무 안정적이야.
맞아.
근데 자리 잡는 게 이제 좀 수동적이어서 문제인 거지.
아니, 뭐, 길이, 뭐, 이거 뭐야, 이거 기대. 뭘 해둔 거야, 이거. 뭐야, 이거.
이거 언제까지 올라가?
한 바퀴, 두 바퀴, 세 바퀴, 네 바퀴, 다섯 바퀴, 여섯 바퀴.
이거 한 열댓 번 올라가야 돼.
형, 끝이야!
뭐?
한 번만 더 돌아!
오케이, 오케이.
아, 바퀴가 안 붙는다고, 씨발.
<laughs>
왔음, 왔음? 왔음, 왔음?
왔다! 후후!
어허.
험블 각이다, 이거.
채널 살짝을 가방에 때 쌍욕 들어먹겠지? 하면 안 되겠다.
오케이, 점프!
왔음, 왔음?
응? 잠깐만, 뭐야, 저거.
왔다, 왔다.
뭐야, 이거. 아니, 저길 찍으라고? 뭐야?
오케이, 점프!
어? 어라? 어라?
야, 야, 야.
내려가.
야, 저걸 맞추라고?
<laughs> 내려가.
야, 미쳤네. <laughs> 야.
지뢰 뭔가요?
네?
전 지뢰 안 깔았습니다. 전 아닙니다.
근데 지뢰 두 개가 터졌는데 안 죽었어.
<laughs>
그거 다 기규 거야.
떨어져.
나는 지금 지뢰 5개가 다 있거든.
떨어져.
내 건 아니야.
<laughs>
나도 지뢰 안 깔았어, 하나도.
예. 너는 <clears throat>
당연히 너를 왜 그래 못 올라왔잖아.
난 지뢰 안 깔았다.
오케이. <laughs> 아니 이거를 뭐 어떻게 맞추라는 거야?
토스 사랑해!
뭐야?
아니, 뭐, 지뢰만 깔면 난 줄
아니 왜, 야,
왜 떨어?
알아.
기규야, 왜 갑자기 여기서 연애를 하려고 그러냐?
아, 기규야. 날 너무 좋아하지 마.
아, 야, 너무 너무 열렬한 거 아니냐? 너무 애정 표현이 격렬한 거 아니냐? 터질 정도로 격렬하네.
기규 방송할 때 죽었어, 씨.
<laughs>
너무 화끈했어.
내 기규 방송할 때 군거 맡을 거야.
<laughs> 너무 화끈했지?
재입대하라고, 임마.
이제 바퀴 터트려줄게.
잠깐만. 아니 이거를 어떻게 맞추라는 거야, 이런 쓰레기 같은.
아, 즐기요.
<laughs>
하라는 겁니까? 말라는 겁니까?
야, 이 뚜레기야.
아니 레이스가 왜 여기서 이렇게 갑니까 이거?
야, 이 쓰레기야.
아이 좋아.
아이씨.
아니, 바퀴가 고장나갖고 내가 걸어가게 되는 상황이 발생하다니.
야우!
오 잠깐만, 이거 함정 카드다 내가 봤을 때.
낙하산 있나?
야, 이 뚜레기야.
없어. <laughs> 아, 나 미치겠네. 이걸 뭐 어떻게 맞추라고 만든 레이스입니까 이거?
<laughs> 이거 길 뭐야? <laughs> 돌. 진심. 이거 그냥 미로를 만들어놨네.
진심 이거 뭐 아니 씨. 아니 레이스가 뭐 이따위에요?
<laughs> 뭐야 이거? <laughs> 누구 죽었는데? 까만이 올라왔네.
까망이도 왔네.
까망이 올라왔어. 내가 그래갖고.
올라왔네.
입구에 안 깔았다, 이거 일부러.
이하. 아니 저거를 뭐 저격을 하라고 했나 이씨.
아니, 몇 번 돌아, 이거.
아니, 왜 또 넘어가, 이 미친 그지 같은 새끼야.
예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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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발.
돌아.
우와.
아니 씨.
우와. 어? 아, 형 여기야?
그거 <laughs> 맞추기 겁나 힘들거든.
아, 이거 착지하는 거야?
<laughs>
아!
개미쳤어.
뭐 착지 안 될 것 같다 이거.
맞췄다, 맞췄다. 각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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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각도 맞췄.
아!
아니야.
아이, 자기가 깔아놓고 자기가 밟아놓고 뭐, 야.
아니, 하나는 기규야.
야,
자기가 깔아놓은 것은.
야, 이씨. 야, 뿌리기.
뭐야, 후라 형 왜 날아?
저기 코스니까. 아, 혹시.
천원 돌파 그릴라가. 안.
아, 기규 개새끼다, 진짜 쟤는.
아, 진짜.
아.
<laughs>
<laughs> 아, 나는 그냥 평화롭게 가고 있는데 뭐 하시는 겁니까, 셋이서.
아, 저도 저기 뭐냐, 토스 형이 선전포고를 했기 때문에.
<laughs>
<laughs> 아니,
이거 각도가 안 나온다.
<laughs>
선전포고라뇨.
먼저 쐈어요, 안 쐈어요? 원래 터트렸어, 안 터트렸어?
안 썼어요.
저는 안 쐈어요. 저는 그냥 깔았을 뿐이에요. 근데 님이 밟으신 거지.
<laughs> 겁나 양심 없다.
그게 뭔 개소리입니까?
<laughs>
정확히 말씀하셔야지. 아, 진짜 기규 개새끼다 진짜.
와, 똑같이
아,
<laughs>
내놓고 내로남불 개쩔어.
진짜 진짜.
아니 근데
헛!
맞아.
저거 길이 아닌 곳에다 저렇게 해놨.
오케이, 찍었다.
완전 내로남불이야.
<laughs>
나도 찍겠다.
찍지 마. 들어가지 마, 아직.
찍지 마, 들어가지 마.
나도 다 돌아야 돼.
찍지마, 들어가지마. 뭐
다 들어가야 돼.
아, 찍겠다.
노래 가사 같다. 아, 찍었다.
찍겠다.
찍었다. <laughs> 찍었다.
찍겠다.
이거 뭐야, 이거 언제까지 돌아야 돼?
우후.
아!
바퀴.
아, 예. 오, 부드러운 깨삭지.
이거?
그리고 저는 이제 들어갈게요. 다들 안녕.
아, 들어가지 마!
오!
숲속
아!
나 들어가야 돼.
친구들 안녕. 후라 형은 돌아갈게요.
꼬꼬마 친구들
안녕.
<laughs> 안녕, 안녕,
안녕.
야, 너 들어가지 마.
안녕, 안녕.
텔레토비 친구들 안녕.
<laughs>
텔레토비 친구들 안녕.
아,
야, 이거 부스터 밟으면 죽네, 이거. 나가네.
어, 맞아.
근데 난 밟고도 안 나갔다. <laughs> 이 신컨이라는 거죠 이게.
예?
다 피해서 가면 돼.
예?
그냥 운빨이 아니고요?
<laughs> 아, 운발 아니야. 그냥 피해서 가는 거야. 잠깐만.
제가 듣기로 운빨 론망입니다라고 말하는 것 같은데, 기분 탓인가?
<laughs> 어우, 너 주변에서 삐삐 소리가 들려가지고 약간 놀랬다.
<laughs>
너는 꼴찌인데 뭐하러 깔고 있니?
이건 뭐 어떻게 하는 건데?
그거 해보면 알아. 우, 보이지?
뭔데, 이거?
저 밑에 표적 보이지?
아니, 속도가 안 돼.
아, 저거?
그거야.
속도 어떻게 줄이는 건데?
기규야, 10분 되면 들어가.
응? 그래.
<laughs>
아, 이 근처 옥상에 떨어지네, 이게.
속도는 적당히 조절하면 돼요. 저는 오히려 덜 갈 때도 있었어요.
이게 조준을 잘해야 되네, 이게.
1 땡. 기규야 들어가 이제.
들어가지 마.
아, 영상 너무 길어져. 루즈해져. 잘라. 들어가.
날라온다. 뭐 날라온다. 뭐 날라온다.
빨리 들어가라고.
저거 맞춰.
야, 맞추지 마, 맞추지 마, 맞추지 마!
저거 맞춰, 그럼 저거 맞춰.
맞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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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춰. 아, 저거 높게 들어가.
어허.
안 가죠. 속도가 계속 안 돼.
이미 들어간 것 같은데?
잘해보세요.
과연, 아, 짧다.
기규야 들어가자.
<laughs> 바이들.
Bye bye. Bye bye bye. And bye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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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bye.
뭐 Y 누르면 떨어지던가?
근데 방향은 맞았는데 속도가 모자랐다.
기규야? 기규야?
응?
들어가!
됐다, 이제 들어간다, 나는.
기다려봐.
나는 간다.
나는
너는 가라.
갈 수 있다.
실패다.
기규도 가라. 오케이. 과연 김까망이 각도 안
<laughs>
어씨, 안 된다.
맞았습니다. 응, 빠이
짧다.
자, 우리는
잠깐만, 조금 짧다.
빠.
맞는다.
살았어요. 자, 오늘 레이스 듄 3호를 위한 듄 레이스, 듄 스파이럴 레이스 한번 해봤고요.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, 구독하기, 댓글 부탁드리겠습니다. 이 레이스도 제가 영상에다가 링크 달아둘 테니까 해보고 싶으신 분들은 직접 해보시기 바라고요. 다음 영상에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다들 안녕. 후!